그뿐만 아니라 자, 또 1분봉에서만 사용을 할 수 있는 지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여러분들 별 표시가 다들 보이죠? 여기도 별 표시가 보일 거고요. 자, 이거는 말 그대로 우리는 일명 판테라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판테라 말 그대로 강력하게 고래들이 매수가 유입이 되는 구간을 알고리즘을 통해서 우리에게 신호로 포착을 해줍니다. 자, 신호로 포착을 해주는데요. 이 판테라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가 용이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아랫단에 여러분들 보시면요. 여기 밑에 단입니다. 여기 밑에 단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떤 지표가 또 하나 보이죠. 근데 보시는 것 같이 뭐 노란색, 뭐 형광색도 보이고 빨간색도 보이고 뭐 이런 색깔들이 좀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이건 뭐냐? 자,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고래 매수와 고래 매도를 알고리즘을 통해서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즉, 우리는 이걸 가지고 판도라 지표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앞전에 말씀드렸던 판테라와 그리고 판도라 이 두 가지의 시그널이 동시에 떠는 구간은 거의 승률이 90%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뜨는 구간에서는 강력하게 반등이 들어와 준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한번 복귀해 볼까요? 매매 복귀를. 자, 여기에 판테라가 뜬 모습이죠. 판테라가 떴는데 아랫단에 보세요. 초록 고래와 빨간 고래가 또다시 동시에 매수가 들어옵니다. 자, 우리가 조건이 어떻게 됐죠? 판테라와 판도라 두 가지의 동시 조건이 컨펌이 되면은 강력한 반등, 즉 승률 90% 이상의 반등이 들어와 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 다음에 강력하게 또 반등이 연달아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롱 잡았다면은 또 단기적으로 또 크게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서 또 판테라가 떴네요. 자, 숏 판테라가 뜹니다. 자, 숏 판테라가 뜨면서 아랫단에는 또 초록고래의 매도세가 들어와 줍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판테라 숏을 진입을 했다. 자, 근데 살짝 밀렸어. 근데 내가 여기서 익절을 못했어. 다시 올라가네? 그러면 그 다음 판테라 기다리면 돼요. 그 다음 판테라가 포착이 됐을 때 여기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가 들어가는 거죠. 숏 추가 매수. 그러면 우리가 원래는 평단이 여기였는데 여기서 추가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얼추 평단은 어디로 세팅되죠? 한 이쯤 세팅될 겁니다. 자, 이쯤 세팅이 된 구간에서 결국 여기서 익절 갭을 주고 또 여기서 익절 못했다면 여기서 익절 갭 줬겠죠. 그러니까 결국 이런 식의 우리가 단기 분봉으로도 매매 셋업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